안녕하세요, 꿈마입니다. 오늘은 마스크 재활용에 대한 꿀팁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현관에 퀴퀴한 냄새가 날 때가 있죠? 퀴퀴한 냄새에 효과적인 천연 탈취제를 만들었어요. 마스크와 커피 찌꺼기로 천연 탈취제 만들어 보세요. 여러 겹으로 된 마스크를 벌려 잘 말린 커피 찌꺼기를 넣어주세요. 잘라두었던 마스크 고무줄로 커피 담긴 마스크를 묶어주면 탈취제 완성입니다. 마스크 버리지 말고 커피 찌꺼기 넣어 천연 탈취제 만들어 사용해보세요. 특히 현관과 신발장에 퀴퀴한 냄새를 잡아주어 좋더라고요. 냉장고 정리하면서 상한 귤과 호박, 유통기한 지난 소스류, 조금 남은 반찬 그릇 등등 비웠어요. 다음에 먹겠다고 넣어둔 반찬들은 시간이 지나면 잊혀지거나 맛이 변해 결국 버리게 되지 않나요? 낭비를 줄이려면 냉장고 관리를 자주 해야겠어요. 야채칸에 상한 야채 때문에 종이백이 젖었네요. 종이백을 접어 야채칸에 넣으면 내용물을 분리수납할 수 있어 좋아요. 냉장고에 뭐가 있는지를 알면 어떤 재료로 반찬을 만들지, 어떤 것을 구매해야 할지 등 냉장고 관리가 더 쉽겠죠? 클리어 화일 재활용해서 냉장고 메모보드 만들었어요. 마스킹 테이프가 있어 활용했지만 없어도 괜찮아요. 우리 집 냉장고에 맞게 구획을 나누어 냉장고에 들어있는 내용물을 적었어요. 실리콘 양면 테이프로 메모보드를 냉장고에 붙였어요. 마커로 내용물을 적고 쉽게 지울 수 있어요. 냉장고 도어에 붙여놓으니 냉장고를 열지 않아도 뭐가 있는지 한눈에 알 수 있어 관리가 좀 더 수월할 듯해요. 마스크 버리지 말고 간단하게 수납 주머니 만들어 보세요.
잡동사니 수납하기 괜찮지 않나요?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을 듯해요. 냉장고에 메모하고 바로 마커를 넣어두는 용도로 활용해 봤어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